짜잔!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김준성입니다. 오늘은 엘비스 안경을 쓰고 시작을 합니다. 자, 멋지시죠? 선글라스 하나만 썼다가 벗었을 뿐인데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창의성 얘기를 해볼게요. 회사 안에서 다양하게 창의성들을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잖아요. 요런 작은 어떤 문구, 소품류를 이용을 해서 창의성을 좀 키워보면 어떨까 싶어요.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회의를 할 때 아이디어를 좀 요구를 될 때 단순하게요. 많이 쓰시는 브레인스토밍을 갑자기 들어가지 마시고요. 요런 소품들, 선글라스라든지 어떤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재밌는 이런 것들을 한번 착용을 해보시고 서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번 해보시고 본격적으로 프로젝트 아이디어에 들어가면 어떨까 싶어요. 이런 작은 하지만 우리 주위에서 잘 보기 힘든 이런 자연스럽게 웃음을 자아내는 소품 하나만이요, 사람의 뇌를 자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실의 분위기도 빠른 시간 안에 화기애애하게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작은 소품들을 이용을 해보시면서 우리 회사의, 우리 팀의 창의성을 조금 더 높일 수 있게, 우리 창의성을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김준성입니다.